대마초를 피운 상태로 교차로를 질주하며 연쇄 추돌 사고를 낸 운전자가 구속됐습니다. 구속된 운전자에게는 형량이 높은 이른바 윤창호법이 적용됐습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앞서가던 오토바이와 승용차를 그대로 들이받는 SUV 차량. 맞은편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버스와 다른 차량과도 잇따라 충돌했습니다. 지난 14일 부산 해운대구의 한 교차로에서 발생한 7중 추돌사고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SUV 차량 운전자는 사고 전 차 안에서 대마초를 피운 뒤 과속으로 내달린 걸로 드러났습니다. 법원은 오늘 이 운전자에 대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벌인 뒤 사안이 중대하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부산지법 동부지원 김태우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사안의 내용이나 중대성에 비추어 볼 때 도망의 염려가 있다며 구속 사유를 설명했습니다. 구속된 운전자는 취재진에 쏟아지는 질문에 말을 아꼈습니다.
대마 흡입한 이유가 뭡니까?
죄송합니다.
피해자들에게 하실 말씀 없으실까요? 앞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하며 SUV 차량 운전자에게 적용한 혐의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이른바 윤창호법으로 불리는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치상과 도주치상, 도로교통법 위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특히 이번 사건은 약물로 정상적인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윤창호법 위반 혐의를 적용했다는 점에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운전자의 모바일 등을 채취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감정을 의뢰한 경찰은 대마초 입수 경위 등을 파악하기 위해 압수수색을 하는 등 추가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또 대마초를 건넨 동승자에게도 위험운전을 방조한 혐의를 적용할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